나에게 과일이란 그냥 숨쉬기, 땅 짚고 헤엄치기 너무나 쉽다. 과일로 돈 버는 건 간단합니다. 뭐 예를 들면 샤인을 이 정도 품위를 이만 원에서 이만 삼천 원에 계속 팔 수 있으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. 단 이십오 퍼센트 마진 이상을 보면서. 자두를 이 정도 품위를 삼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 마진을 보면서 계속 팔 수 있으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어요. 뭐 거봉도 뭐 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사이를 계속 팔 수 있으면 이 정도 품위를 돈을 못 벌 수가 없어요. 간단하죠. 왜냐면 한 달에 몇천 팔고 이런 거는 구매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이게 뭐 한 일억 오천 이상, 이억대가 넘으면 구매에서 모든 게 결판 납니다. 그래서 가을 장사는 너무나 쉬워요. 그래서 이제 뭐 와닿는 얘기로 복숭아 뭐 제가 어마어마하게 싸게 많이 팔았잖아요. 마진 벌 거 보고. 그래서 지금 어찌 돼요? 한 이, 삼 일 사이에 복숭아 값이 엄청 올랐죠. 이런 거죠. 하지만 나는 복숭아 왜 저렇게 적으냐? 나는 이제 많이 팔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덜 나가지 당연히. 이렇게. 그럼 이제 쉽게 얘기하면 누구나 많이 갖다 놓을 수 있어. 하지만 삼백육십오 일 유지할 수 없는 거예요. 이렇게 갖다 놓으면 재고를 맞거든. 그래서 나에게 이제 엄청난 능력이 플랫폼 아닙니까? 응? 그래서 이제 이걸 다 연결시켜야 되는데, 당장 이제 김양장점에 <clears throat> 얻은 거는 생선 플랫폼을 하고 싶은데, 이제 생선을 내가 잘 하지 못하는 거예요. 일단 나와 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확신을 들게끔 해줘야 되는데, 그게 지금 나의 문제점입니다. 내가 또 생선 배워가면서 할 수는 없잖아요. 풀어야죠. 과일은 뭐 너무나 쉽습니다.